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4년 3월 18일 월요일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는 부분은 설악산과 금강산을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설악산 대청봉입니다. 하얗게 눈이 덮여 있습니다. 까맣게 보이는 봉우리는 달마봉이라고 합니다. 정면에 보이는 까만 봉우리는 설악산 울산바위입니다. 삼환 아파트 뒤쪽으로 산이 가장 낮은 지점은 미시령 고개라고 합니다. 미시령 고개를 기준으로 좌측은 설악산, 우측은 금강산이 시작되는 신선봉입니다. 지금부터는 금강산 신선봉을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미시령 고개 쪽은 신선이 누워있는 머리 쪽입니다. 지금 이 부분은 가슴, 배 부분, 무릎 부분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새소리 매우 아름답죠. 청명한 하늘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